제가 최근 들어서 프리바이오틱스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제가 정말 쉽고 간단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파인프리바이오틱스입니다. 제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짠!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삼십 포가 들어가 있습니다. 한 포 한 포 개별 포장되어 있고요. 이거 한 포는 삼 그램이고 총 삼십 개가 들어가 있어서 구십 그램입니다. 파인프리바이오틱스 넣어줄 거거든요. 어디? 넣어주고 약간 분홍색 설탕을 추가한 느낌인데요. 보이세요? 분홍 설탕을 추가한 듯한 비주얼입니다. 봅시다. 음, 역시 맛있죠. 음, 이거 넣은지 모르겠는데요? 잘 먹었습니다.
유익균 증식에 필요한 단 세 가지 성분만을 사용한 것이 특징으로 합성 첨가물, 유당 등을 사용하지 않았으니 안심하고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러비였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